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또 예수님과 함께 씩씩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었나요? 자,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면서 우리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힘차게 우리 찬양하면서 예배 자리로 나갈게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모두 힘차게 찬양합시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잡힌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자기 자리 들어가네. 한 번 더 내 안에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이르는 말을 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이르는 말을 할 때 주의 사랑 때문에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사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아멘. 우리 친구들.
자, 이 시간에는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이번 달 7월 달에 새롭게 시작하는 달달 말씀 암송 우리 다 함께 한번 힘차게 읽어볼게요. 시작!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주신 7월 첫째 주의 본문의 말씀도 우리 달달 말씀 암송과 똑같아요. 마태복음 4장 19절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제목으로 주셨을지 우리 다 함께 제목을 한번 힘차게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에겐 다 계획이 있어. 한 번 더. 예수님에겐 다 계획이 있어. 이 윤성빈 선수가 이렇게 멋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딸 수 있었던 이유. 자, 그것은 바로 무엇이다?
그냥 고등학교 시간에 평범하게 낮잠을 자고 지낼 수 있었지만 귀한 선생님을 만났고 그 선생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배웠던 결과 윤성빈 선수가 그렇게 올림픽에서 금메달까지 딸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선생님을 만나는 어느 과정, 그리고 선생님의 제자가 되어서 살아가는 이 삶이 우리가 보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멋진 만남이 되는 것도 있죠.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세요. 자, 어떤 말씀인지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고, 안드레야, 우리 빨리빨리 그물을 깃고 빨리 또 오늘도 물고기를 잡으러 가자. 자, 오늘은 어느 곳에다 그물을 내려야 될까? 자, 이 사람은 베드로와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예요. 자, 이 둘은 오늘도 열심히 밖으로 나가서 자, 낚시를 하고 또 고기를 잡는 어부들이에요. 이 베드로와 안드레는 이렇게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아서 가족들과 함께 매일매일 먹고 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봤더니 글쎄 이 갈릴리 해변으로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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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가 걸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봤더니 그분이 베드로, 안드레 이 형제 옆으로 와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허허, 고기를 많이 잡겠느냐? 고기를 잡을 준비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쳐다봤어요. 그랬더니 말씀하시는 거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이제는 너희가 고기뿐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줄 것이다. 이분이 바로 누구죠? 그렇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베드로와 안드레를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려고 이름을 불러주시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베드로와 안드레는 네! 하고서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또 저만치 가다 보니까 어머나, 이번에는 아버지와 두 형제가 또 같이 그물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봤더니 야고보하고 또 형제 요한이었어요. 아빠 세베대와 함께 이 그물을 딱 준비하면서 또 물고기를 잡으러 갈 준비를 하는 거죠. 그곳에 예수님이 또 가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죠. 야고보야, 요한아, 이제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줄 것이다. 그래서 딱 봤더니 야고보하고 요한이 보니까 그 옆에 베드로하고 안드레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우리 윤성빈 선수가 선생님이 그렇게 성빈이를 불러준 것처럼 오늘 예수님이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이 사람들을요 이렇게 불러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이 친구들을 불러주었을 때 네, 예수님 그러고 따라간 내용만 나와 있지 어떻게 해서 무슨 과정을 거쳐서 이랬는지까지는 구체적으로 안 나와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잘 모르죠. 그런데요, 예수님이 이 친구들을 자 어떻게 예수님의 불러서 제자로 이렇게 쓰셨는지 우리가 한번 보면, 먼저는요, 베드로하고 안드레가 예수님, 저 예수님 제자 될래요? 이러고 찾아왔어요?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먼저 그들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셨죠? 자, 베드로도 안드레도 야고보도 요한도 모두가 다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준비하고 있을 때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또 학교에서 학원에서 또는 뭐 여러분들이 있는 다른 곳에 이렇게 있을 때 그 자리에 예수님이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찾아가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어떤 모습이든 어떤 조건이든 그걸 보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먼저 찾아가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찾아가셔서 뭐 했지요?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줄게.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예수님이 먼저 또 제자로 불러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얼마나 멋질까요? 그쵸? 예수님이 계셨을 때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본 제자들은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좋았을까요? 마찬가지로 오늘 예수님도 우리 친구들을 그렇게 제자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예수님도 똑같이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줄 것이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이제 물어보는 거죠. 예수님, 제가 물고기도 못 잡는데 어떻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돼요? 이렇게 물어볼 거죠. 궁금하죠? 맞아요. 예수님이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많은 제자들을 다 불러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고기 잡는 법 가르쳐 드렸을까요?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데리고 직접 다니시면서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말씀해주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는 것도 알려주고 또 아프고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이 치료되도록 치유되도록 고쳐주시기도 했어요. 이런 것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을 직접 데리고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아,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이구나. 아, 우리 예수님은 이런 분이구나. 이런 걸 배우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다시 하나님 곁으로 가셨을 때 제자들이 이제 남아서 뭘 했죠? 이제는 제자들이 선생님이 안 계셔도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분이에요. 하나님 이런 분이에요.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로 모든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멋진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은요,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불러주시고 또 여러분을 제자로 삼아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에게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라고 제자로 불러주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물을 딱 던져가지고 물고기가 많이 잡히면 우리가 그물을 걷어와가지고 물고기가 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제 예수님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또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로 잘 훈련받고 가면서 내가 받은 예수님의 그 사랑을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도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지 않는 많은 친구들과 가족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도록 이게 그물로 고기를 낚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제자로 불러주시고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자, 이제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이제부터 2학기, 제 이제 하반기가 시작돼요. 자, 하반기가 시작되면서 첫 번째 주신 말씀은 사랑하는 친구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이 불러주셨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 이제 학교에서든 학원에서든 어느 곳에 가든지 나는 누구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다. 그리고 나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도록 그렇게 멋진 어부가 되겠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멋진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다가와 주시고 또 이름을 불러주시고 제자 삼아 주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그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멋진 제자 삼아 주심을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그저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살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은 곳에 흘려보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귀하게 쓰임받는 멋진 제자, 또 예수님께 칭찬받는 제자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 드린, 우리 하나님께 드린 헌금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또 지난 모든 시간들을 지켜주신 거 감사하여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귀한 정성으로 올려드려요. 하나님께 드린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이 더 많은 곳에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린 친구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예수님께 드린 귀한 사랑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곳에 있는 많은 또 지구의 어려움들이 있어요. 지구가 많이 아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지구를 우리가 잘 돌보고 또 소중히 여기고 그렇게 해서 코로나도 빨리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자연의 원래 모습 속에서 하나님 찬양하며 하나님 예배하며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중에 마음이 아프거나 몸이 아픈 친구 있다면 예수님 흘리신 보혈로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예수님 사랑 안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라는 귀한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속한 가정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모든 가정이 믿는 가정이 되어서 늘 부모님과 함께 예수님께 늘 예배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며 자라는 복된 가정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에게 올해 주신 표 한번 힘차게 외쳐봅시다. 구호 준비, 야! 시작! 복음으로 새롭게 나, 너, 우리. 아멘. 자, 이 시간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 해주시는 은혜가 이제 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고 예수님께서 나를 제자 삼아주셨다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님의 제자답게 많은 사람을 예수님께로 돌아오도록 귀한 사랑 나누기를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키우는 부모님들과 선생님들 위에, 그리고 이 땅의 다음 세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예배를 잘 드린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뽑혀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자, 오늘도 어떤 친구의 이름이 불려질지 우리 한번 기대해보면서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자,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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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혔다, 뽑혔어요. 누구야? 우와, 최지호, 지호, 지호, 축하해요, 축하해. 자, 계속해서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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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혀라. 자, 밑에서 뽑혔습니다. 두두둥. 와, 오랜만에 장사나 축하해, 축하해요. 우리 사나도 축하해요. 계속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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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혔어요. 두둥 두둥. 와, 김아인. 아인이 잘 뽑히네. 우리 가인이 아인이 너무 잘 뽑히네. 자, 계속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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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혀라. 섞어서 뽑혀라. 뽑혔어. 뽑혔어요. 와, 윤이현, 이현이도 많이 많이 축하해요. 자, 뽑힌 친구들 귀한 선물 많이 많이 보내드릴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 미션 있죠? 이제 우리 다음 주에 아주 아주 신나는 뭐가 있다 그랬죠? 다음 주 뭔지 아는 친구? 우와, 손 엄청 많이 들고 있네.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다음 주에 시작! 달란트 잔치. 으아! <laughs> 우리 드디어 달란트 잔치가 다음 주에 시작됩니다. 1학기 동안 우리 친구들 공과, 성경 쓰기, 말씀 암송, 예배 참석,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이거 가지고 우리 친구들 달란트 어마어마어마어마하게 쌓여가고 있죠? 자, 그거 부장 선생님과 선생님들이 달란트 열심히 자, 잘 모으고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에게 달란트 얼마다라고 알려주시면 그거 가지고 이제 우리 친구들 달란트 잔치를 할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한 주 아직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공과 마무리, 지난 1학기 거 마무리, 성경 쓰기 열심히, 그 다음에 예배 참석한 거 인증샷, 그리고 말씀 암송 열심히 해가지고 반 선생님께 알려드리세요. 그래서 달란트 잔치도 재밌게 은혜롭게 많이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미션, 우리 두 번째, 우리 다음 주에 달란트 하고 나면요, 그 다음 주에 뭐가 있는지 알아요? 뭐가 있다고요? 아, 벌써 알고 있어요? 우리 자, 신나는 여름 성경학교! 와! 자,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자, 이번 성경학교는 어떻게 하는지 자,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엄마한테 오는 카톡 열심히 읽어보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열심히 재밌게 많이 많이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7월 달은요, 우리 정말 예수님 안에서 너무너무 좋은 날이 많아요. 그쵸? 달란트 잔치 있죠. 성경학교 있죠. 오, 너무 행복하겠다. 그치? 그렇지만 마스크도 잘하고 거리두기 잘하면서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지내고 우리는 또 다음 주일에 만나기로 할게요. 자, 모두 행복하게 건강하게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예수님의 제자.